그 드래곤볼 보면 사이어인이 죽다 살아나면 엄청 강해지잖아요. 저는 그거를 달리기로 비유했을 때 가장 비슷한 훈련이 이 레피티션 같습니다. 이거를 예전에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 찍는다고 했었는데, 근데 굉장히 많이 상승한 것 중에 하나는 다치지 않았고 피맛이 느껴지는 걸 더 이상 경험할 수 없었고 매주 진행했고, 이 정도 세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치지 않았던 건 아무래도 트레일 쪽을 계속 영상을 찍다 보니까 평지에서 계속 빨리 달리는 강력한 데미지를 계속 정강이나 이런 데 뿌리지 않고 근육 쪽으로 앞쪽 허벅지, 종아리 회복과 성장의 사이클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치지 않았고 피맛이 느껴지지 않은 건 어떤 거리든 전력으로 달리기 때문에 달리기를 오래 한 사람도 이걸 하다 보면 피맛이 느껴집니다. 이걸 이제 매주 하면 그런 게 사라지죠. 고통만 남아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레피티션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아니 뭐 그냥 제품 한두 개 그냥 틱 던져주셨으면 제가 그냥 안 받았을 건데, 구독자분들이 이벤트를 크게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감사히 받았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 됐으면 좋겠고, 저도 체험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아니 아직 섣불리 얘기하지 말자. 그래서 이제 저는 보통 운동 시작하게 되면 서브쓰리 스케줄 올린 것처럼 초반에 이렇게 천천히 강도를 올려가다가, 그래서 어느 정도 맞춰지면 강도가 화요일 강, 수요일 강, 목요일 약, 금요일 중, 토요일 강, 일요일 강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화요일은 언덕 인터벌, 수요일은 아침에 조깅, 저녁에 트랙 인터벌, 목요일은 샤킹, 아침에만 샤킹, 금요일은 아침에 조깅, 저녁에 가끔 퇴근 달리기, 토요일은 이십 킬로미터 지속주 같은 거 했는데 지금 여름이고 하니까 레피티션을 한번 껴보려고 하고, 일요일은 장거리, 그런 식으로 항상 가죠. 평일 중에 회사 점심시간에 시간 될 때는 트레드밀을 십육에 놓고 지속주나 인터벌 이런 거 하죠. 근데 이제 그런 과정이 되기까지 서서히 올려야 되기 때문에 강하고 빠른 훈련 하기 전에 질주나 이걸 최근에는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샤킹으로 웜업 느낌만 좀 주고 한 삼십 분 정도, 그리고 바로 본 훈련 들어가는 편입니다. 근데 이것도 뭐 제가 잘 달리면서 말씀드려야 설득 있는 거라서 운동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 받는 게 있으니까 해봐야지. 얼굴과 팔뚝을 포기해야지. 근데 받는 게 있으니까 포기가 좀 편하구나. 몰라, 좀 해봐야지. 어제는 아침에 한 십팔 킬로미터 조깅하고 질주를 이백 미터 두 개 해줬고, 퇴근할 때 또 십이 킬로미터 달리고, 조금 심박을 정상으로 돌려놓고 그러고 시작해야겠습니다. 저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쭉 올라갔다 쭉 올라가서 저 능선 타고 내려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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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힐 여기까지. 심박이 백칠? 어. 심박 좀 가라앉히고.
야, 오 분 삼십칠 초. 쓰레기네. 심박 최고로 올리고 오 분만 쉬었다가 하나, 하나만 더.
초파야. 초파야.
제가 땀이 많이 나가지고. 아, 아 그래.
아, 괜찮아요. 이거 너무 더러워요.
폐가 찢어진 것 같아. 심박이 떨어지질 않네. 육 분 삼십오 초. 완전히 엄청 느려졌죠. 심박은 맞추려고 노력했는데, 야, 올라가다가 다리가 안 움직여가지고, 와, 파워워킹도 불가능하고 그냥 걷는 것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뭐 이거, 이거 기준으로 예전에 뭐 두 시간 사십칠 분 할 때 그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거를 그 사 분대, 어, 사 분대, 사 분 삼십 초인가 사 분, 거의 사 분 페이스 그 정도 들어왔던 것 같아. 지금 오 분 삼십 초니까 거의 한 일 분 삼십 초가 늦죠. 이제 이런 걸로 대략적인 체크를, 몸 상태 체크하면서 운동 준비 다들 하실 겁니다 아마. 일 분 삼십 초를 어떻게 당기냐? 와, 진짜 힘들다. 그래서 두 개 이상 못합니다. 이제 가야 돼. 너무 힘들어. 수도가 한번 갔다가 다리가 후들거려. 이게 아까 첫 바퀴 돌고 나서는 여기 피맛이 팍 올라오니까 오, 오랜만에 아주 좋았어요. 두 번째 하고 나니까 또 사라지네. 이거를 자주 해주면 피맛이 많이 사라질수록 당연히 실력이 좋아지겠죠? 응. 당연하죠. 응. 그러니까 좋아질 수밖에 없죠, 이 훈련이 하면.
저는 이거를 세 개 이상 해본 적이 없어. 두 개 하고 나면 모든, 모든 걸 그냥 내려놓고 싶어. 그 정도로 너무 힘들어요. 일단 세 개까지 해볼 수 있는 게 저는 목표입니다. 아직 그렇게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렇게 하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예전보다? 다치지 않게 조심하면서 다리를 쓰는 것도 조절해가면서 쓰면 부상에서 좀 더 많이 멀어질 수 있죠. 내일 장거리를 하면 속도는 느리고 이렇게 언덕에서 강하게 사용하는 근육이나 인대, 힘줄 이런 거를 좀 덜 사용하게 되니까 다른 데미지가 내일은 들어가니까 회복과 성장 이거를 골고루 줄 수 있겠죠. 트레일 러닝의 최고 장점이죠, 그게. 그래서 강강이 여러 번 들어가도 잘 컨트롤 될 수 있는 게 그런 겁니다. 훈련을 계속 똑같은 장소에서 거리만 다르게 빠른 훈련을 하는 거랑 다르게 어떤 때는 평지에서 빠른 달리기, 어떤 때는 언덕에서 빠른 달리기, 어떤 때는 다운힐에서 빠른 달리기, 내 몸이 받는 데미지가 다 다르게 분산되겠죠. 그렇게 해서 성장이 되겠죠. 트레일 러닝만 해도 강해진다는 것들이 그런 부분입니다. 매번 다른 근육을 사용하고 본능적으로 조금 덜 아픈 근육을 끌어다 쓰고 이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아주 좋은 훈련입니다, 레피티션.